와, 소장님, 여기 양배추 밭인가 봐요.
그러네요. 요즘 양배추 비싸던데.
어우, 예, 여기 생으로 먹어도 맛있고 좋지요.
음.
자, 오늘은 제가 주택을 하나 소개시켜 드릴 텐데 아주 널찍하고 깔끔합니다. 여기서도 바다가 보여요. 저쪽 보시겠어요? 바다 잘 보이죠?
바다 잘 보이네요.
어, 네. 그리고 이쪽 편으로 보시면 도로와 바로 인접해 있기 때문에 진입하시기가 너무 좋고요. 야, 여기 막는 게 없으니까 시원합니다. 이쪽이, 아, 소장님 저기 보이는 게 수월봉인가요?
네, 맞습니다.
오, 맞아, 맞아. 오케이. 자, 여기, 여기 위치가 참 좋은 것 같아. 어, 무릉리 근처거든요. 무릉리.
네, 무릉리 바로 옆에 대정읍 신도리라는 곳이죠.
네. 신도리 생각보다 손님들이 많이 찾는 곳이에요. 위치도 괜찮고 진입하시기 좋고 공항에서 한 사십 분에서 오십 분이면 오지 않을까 싶어요. 음. 자, 여기 보시면 이 집이 제일 좋은 게 뭐냐면 이렇게 돌담으로, 돌담으로 잘 경계선을 해 놓으셨어. 이 돌 자체가 원체 크고 이런 게 비싸요. 이런 거 하나하나 준비하시기 되게 어우, 공을 많이 들이신 것 같아. 자, 이 집에는 주차장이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주차 라인이 하나 그려져 있고 옆에도 주차 가능하실 것 같으니까 두 대까지 가능하실 것 같고요. 전기차 충전기도 있네요. 자, 안으로 들어오시면 여기에 보면 이제 두툼하게 우리 담벼락도 잘 돼 있고요. 여기가 진입로예요. 원래 여기가 어, 강아지들, 엄청 큰 강아지들이 키우던 곳인데 강아지들이 이제 별나라로 갔기 때문에 요거를 딱 정리하셔갖고 요것도 좀 휴식 공간으로 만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즘 강아지들은 별 날아가는군요.
그런가 봐요. 이제 저 하늘로 가서 이제 별이 됐어요. 거기서 따지시기는. 자, 여기 이제 진입로에는 기본적으로 자갈이 잘 깔려 있어서 아우, 나 이 소리가 너무 좋더라고. 바스락바스락 이 소리가. 자, 오른편에는 잔디가 잘 깔려 있고요. 조경을 되게 신경을 많이 쓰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야자수 큰 게 쫙 있으니까 이국적인 느낌에 어우, 여기 되게 널찍해서 좋은데요. 응, 우리 아이들이 뛰어놀기도 좋고 요런 돌들 활용해서 여기 앉아서 우리 아이들 노는 모습도 보시고 차 한잔 하실 수도 있고, 어, 요런 평평한 자, 자연석 갖다 놓기 쉽지 않은데, 아우, 이 정원만 꾸미는 것도 많이 들었겠습니다, 솔직히. 어, 그리고 잔디 깎기 너무 편할 것 같고요. 이 주위에 이제 수국이랑 더 피면 이쁠 것 같아요. 봄에랑. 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정원 멋있어요. 이 자연석이랑 이 조화가 너무 잘 어울렸어요.
자, 외관은 이 정도로 보고요. 우리 주위를 조금 더 둘러볼까요? 야, 저기 그 빨간 벽돌과 역시 잘 어울려지는 것 같아요. 이 벽돌이 되게 묘하게 멋있지 않아요? 이런 것도 신경을 많이 쓰셨고, 여기는 장미 넝쿨 같은 거 해놓으시려고 하시는 것 같아. 여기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 요쪽, 아, 또 다른 공간이 있는데, 요쪽으로는 데크로 바로 대문 쪽으로 갈 수 있는, 현관문 쪽으로 갈 수 있는 곳이고, 요런, 요런 창고도 드리는 겁니다. 요거 창고 드리는 거예요. 요런 것도 만들려면 꽤 돈이 들어가고, 이거 좋은 창고인데? 그죠?
그런 것 같네요.
오, 조립식 창고긴 한데 꽤 고가예요. 아주 넉넉하게 돼 있고요. 여기 가스보일러, 가스통이 준비되어 있고, 요 공간도 널찍해서 이것저것 뭐 만들어 놓고 해 놓으시기 좋을 것 같고, 요 창고가 두 개 있다라는 거, 요거는 드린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데크로 올라와 보시면, 야, 나는 이 데크 공간이 되게 넓네. 와, 이거 보이세요? 엄청 넓어요. 야, 이 나무가 운치 있겠다. 좀 더 크면 되게 운치 있을 것 같아요. 이 데크 공간에서도 뭔가 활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데크를 되게 널찍하게 깔아 놓으셔가지고 거실에서도 나오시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바다 조망 기가 막힌데요.
자, 저쪽 보세요. 저쪽 바다 잘 나오죠? 막는 게 없어. 그리고 뻥 뚫려 있으니까 너무너무 시원해요. 아, 시원시원한 집입니다, 진짜. 이쪽으로 좀 더 오시면 저, 저 바다 조망 전부 다 쭉 바다, 쭉 바다. 야, 여기는 그 밭주인들만 알아도 굶어 죽진 않겠다. <laughs> 왜냐하면 이렇게 약간 외곽에 촌에 계시는 분들은 밭주인들, 밭주인분들과 좀 잘 지내시면 이것도 갖다 먹어, 저것도 갖다 먹어, 이것도 따다 먹어, 뭐 이런 말씀들 해주시거든. 아, 근데 너무 좋다. 집을 널찍하게 지어서 답답하지 않을 것 같아요. 진짜로. 안에 내부가 너무너무 궁금하거든요. 우리 빨리 가볼게요. 아우, 살짝 추워. 이제 진짜 겨울인가 봐요. 요쪽 뒤에서 약간 벽난로 같은 거 나가지고 이 군고구마 그런 거 구워 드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아까 이쪽으로 현관문 갈 수 있었거든요. 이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요 빨간 벽돌 여기가, 아우, 이게 너무 운치 있어. 잘 해놓으셨어. 데크는 전체적으로 해놓으셨고, 여기에다는 이제 이것저것 뭐 <clears throat> 수납할 수 있는 그런 공간도 있고, 이 전체적으로 데크를 잘 깔아 놓으셨네. 공간 공간마다 데크를 잘 깔아 놓으셔갖고 정리하시기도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이쪽으로 오시면 요런, 이거 뭐, 이거 뭐예요, 소장님?
그냥 양철이네요.
어, 양철인데 요 느낌이 약간 벽돌 느낌이랑 비슷하게 난다. 아, 이쁘네. 보이시죠? 이렇게 양쪽으로 들어오는 현관문에 양철로 되는데 이 느낌이 되게 특이하면서 이 벽돌 느낌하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우리 안으로 한번 들어와 보실까요? 자, 일단 방, 방화문에 번호키 잘 돼 있고요. 여기에 처마가 천장에 비 안 맞게 돼 있어 갖고 어, 생각보다 괜찮네. 이 공간에도 간단히 뭐 우산 같은 거랑 간단한 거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안으로 들어가 보시면 오, 역시 전실도 큼직큼직하죠? 보이시죠? 자, 양쪽에 문이 있는데 이쪽은 세 칸짜리 어, 신발장 되겠습니다. 널찍해서 수납 정말 많이 하실 수 있고요. 저기 맨 위에는 <laughs> 뭔가를 또 올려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이 피디는 못 올라가요. 자, 여기 앤틱스러운 문이 하나 있는데 열어볼까요? 보면 아, 약간의 창고 우리 팬트리 공간이에요. 와, 수납 정말 수납 공간 너무 잘 돼 있다. 넉넉하게 충분히 하실 수 있고요. 우리 골프백 같은 것도 내, 어, 넣어두시고 바로바로 들고 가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전실 너무 큰데요? 음, 널찍합니다. 자, 반투명 이렇게 중문이 잘 설치되어 있고요. 오, 진짜 여기는 너무 멋있다. 이제 안으로 들어왔는데요. 거실부터가 예사롭지 않아요. 널찍한 건 둘째치고 헉, 여기 위에 천장 좀 한번 봐주실래요, 소장님? 와, 층고 엄청 높고 이 등 자체도 되게 특이하고 예뻐요. 보시면 여기 소파가 넉넉하게 잘 준비되어 있고요. 여기 티비도 정말 크게 놓으실 수 있을 만큼 거실이 되게 커요. 크고 저 뒤쪽으로 피아노부터 뭐 별게 다 있는데 블라인드 하나까지도 정말 신경을 많이 쓰신 것 같아요. 소장님, 요 마룻바닥 너무 이렇게 고가의 마룻바닥 아니에요?
그래 보이네요.
어, 진짜 이건 그 이 나무 결 하나하나가 되게 사이즈도 크고요. 이게 쉽게 볼 수 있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일반 집처럼 그런 게 아닌 것 같고요. 와, 이 블라인드 하나 자체도 되게 신경을 많이 쓰셨고 공간이 널찍하니까 만약에 이 소파들을 뒤로 더 빼시고 티비가 뭐 팔십 인치 이상, 백 인치 돼도 충분히 보실 수 있을 만큼 아주 널찍합니다. 자, 창문마다 이제 블라인드 다 돼 있고요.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 널찍하게 잘 돼 있습니다. 아, 여기서 바라보는 밖에도 풍경이 괜찮네요.
자, 이렇게 소파도 널찍하게 돼 있어서, 음, 몇, 그러니까 대가족이 살아도 되고요. 좀 제주도 집 좀 답답했다고 하시는 분들 작아서 이렇게 널찍한 집 보셨으면 너무 좋겠고.
자, 여기서 바다 조망이 보이는지 한번 볼게요.
네, 볼까요?
어, 바다가 시원하게 잘 보입니다.
자, 우리 이제 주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들어오자마자 오른쪽 편이 주방인데요. 역시 주방도 아주 널찍하죠. 식탁 겸, 자, 식탁이랑 조리대를 같이 쓰실 수 있게 널찍하게 돼 있는데요. 오, 생각보다 여기 장식장도 있고 그 냉장고 자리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거예요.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냉장고 자리랑 잘 준비되어 있고요. 야, 요즘에 요런 거 너무 좋으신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싱크대 자체가 너무 널찍하게 잘 돼 있고요. 한샘 거네. 되게 약간 그레이 톤인데 되게 고급스럽게 잘 돼 있고요. 어우, 수납 공간까지 아주 넉넉합니다. 다 인덕션 쓰고 계시는 것 같고 후드까지 잘 돼 있고요. 야, 여기 그 인테리어 감각이 되게 좋으시네. 이렇게 약간 이 그레이 톤을 살짝 맞추셨는데 여기가 좀 밝아서 훨씬 더 넉넉하게 쓸 수 있는 공간을 만드셨고요. 자, 이제 기역자, 기역자 널찍하게 싱크대가 잘 준비되어 있거든요. 물을 한번 틀어볼까요? 음, 수압 좋아요. 음. 그 다음에 환기창이 이중창으로 돼 있으니까 충분히 가능하실 거라고 보고요. 야, 이게 건조되잖아요. 되게 널찍한데요. 충분히 이 널찍한 싱크대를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잘 준비되어 있고요. 어, 천장에도 역시 시스템 에어컨 되게 커요. 이거 영업용 아니에요? <laughs> 그만큼 크게 자리 잡고 있고요. 이쪽으로 보면 다용도실이거든요. 다용도실인데 이 집이 크니까 여기는 다 커. 음, 들어오시면 야, 여기 세탁실 겸 다용도실 겸인데 이게 가스보일러가 잘 돼 있고요. 넉넉해요. 아주 넉넉해서 여기에 모든 걸 다 갖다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서도 이중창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답답하지 않아요. 환기 잘 되고요. 여기 문 하나 있는 데는 여기는 밖으로 나가실 수 있는 것 같아요. 자, 요렇게 나가면 아까 그 뒤에 데크 있는 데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고기 구워 드셔도 될 만큼 야외 데, 어, 야외 테이블 놔두면 바로 나와서 고기 구, 구워 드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주 넉넉한 사이즈. 역시 집이 크니까 다 사이즈가 커요. 자, 문을 잘, 잘 닫고 우리 이제까지 거실하고 주방 봤거든요. 그럼 이제 안으로 들어가서 우리 방을 한번 볼게요. 널찍해서 살짝 복도 형식으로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이쪽 공간은 좀 이따 보고 들어오자마자 왼쪽 편. <gasps> 이야, 어디 호텔급에서나 볼 수 있는 이 널찍한 욕실 보이세요? 와, 환기창 당연히 잘 돼 있고요. 샤워 부스가 이렇게 단차가 있으니까 건식으로 충분히 쓰실 수 있고, 이 보시면 아주 넉넉해요. 어, 요만한 사이즈인데, 야, 인테리어 굳이 하실 필요도 없고 그대로 들어오시면 될 것 같은데, 해바라기 샤워기랑 넉넉하게 돼 있고요. 야, 요 세면대 아주 넉넉합니다. 세면대 너무 좋은데? 수압장이고요. 수납 공간 잘 돼 있고요. 그다음에 비데 달린 변기까지 잘 돼 있습니다. 아주 널찍해요. 자, 여기 계단 밑을 활용한 공간이 있어서 여기다 건조기를 놓으셨구나. 음, 요 공간을 활용하셔도 좋고, 요 옆에 이 창이, 창이 널찍하게 돼서 어둡지 않고요. 넉넉하게 수납 공간도 쓰시면서 환기까지 잘 될 수 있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창은 시스템 창과 이중 창을 같이 이건창으로 쓰셔서 비용을 많이 들이셨다는 느낌이 드네요.
음, 진짜 신경 많이 쓰셨고 지금 바닥 되게 따뜻하거든요. 보일러 트셨나 봐. 너무 따뜻하다. 이게 좀 많이 열을 머금고 있을 만한 자재를 쓰신 것 같아서 너무 좋고요.
아까 욕실 바닥도 따뜻하더라고요.
네. 욕실도 된다는 거. 신경 진짜 많이 쓰셨네. 자, 여기가 첫 번째 방이거든요. 오, 지금 소장님 저 소리 나는 데가 환풍구 같은데?
맞습니다.
방에도 저런 게 돌아요?
그럴 수 있죠.
보통 방에는 안 하는데, 야, 습기 찰 걱정 안 해도 되고요. 시스템 에어컨 달려있고 창문이 오, 네, 널찍하게.
시스템 창으로 돼 있네요. 완전히 내려야 돼요.
아, 요렇게. 오, 환기 정말 잘 되겠다. 보이세요?
어, 앞쪽에 데크가 있네요.
응.
한번 열어주세요. 보여드리게.
그쵸? 바로 나가서 볼 수 있겠어요.
이쪽, 네, 각 방에 이렇게 연결돼 있게 테라스 조그맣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 네, 바다도 여기서 아주 잘 보이네요.
오, 바다 보기 너무 좋다. 헉, 그러게요. 어, 너무 좋다. 야, 이 집 진짜 신경을 많이 쓰신 게 티가 나요.
그 다음에 블라인드도 예사롭지 않은 블라인드, 제가 왜 자꾸 말씀을 드리냐면 일반 블라인드가 아니에요. 이게 두 겹으로 돼가지고 일반 블라인드가 아니라서 너무 좋고, 그 다음에 붙박이, 여기 한센 제품으로 붙박이가 잘 준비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문짝이 하나, 둘, 셋, 네 개짜리예요. 이렇게 해서 수납 공간 넉넉하게 잘 돼 있고요. 티비 보시기도 편할 것 같고, 등도 마찬가지고, 여기 이게 지금 사이즈가 싱글 침대 같죠?
아, 이거는 더블 침대 같습니다.
더블 침대인가요?
네.
네. 하기사 이렇게 프레임이 있으니까 더블 침대 놓고도 그 다음에 붙박이가 있어도 또 공간이 넉넉하게 있기 때문에 충분히 사용하시기 좋고, 층고가 높아. 방도 층고가 높아서 너무 좋고요. 와, 진짜 신경 많이 쓰신 거 티가 납니다, 진짜로. 소장님, 이게 일반 벽이 아니네요. 어. 와, 이걸 따로 하셨나 봐요. 응. 벽지 할 필요 없고 요거 하나만으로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러네요.
음, 방문 하나까지도 앤틱스럽게 너무 잘 해놓으셨어요. 자, 이제 첫 번째 방을 봤고요. 아, 이 집의 특이한 건 도배가 필요 없어요. 이 마감재를 사용하셔갖고 약간 이 골이 있는 이 마감재를 사용하셨거든요. 전체적으로 다 둘러져 있네. 그 도배가 필요 없어요. 자, 이제 두 번째 방을 볼게요. 여기는 또, 또 다른 분위기에 우리 자녀분 방 같기도 하고요. 안으로 들어오시면 미술, 미술 하시나 보다. 이제 책상이랑 침대랑 장까지 잘 준비되어 있고요. 이 방도 역시 저 환기가 잘 될 수 있는 환풍기가 따로 준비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시스템 에어컨까지. 역시 이 방도 널찍하고 층고 자체가 높아서 시원시원해 보입니다. 우리 자녀분이 썼던 방 같아요. 오, 역시 딱 좋고요. 지금까지 방 두 개 보셨고, 옆에 공간도 수납하기 너무 좋지만 또 다른 데크로 나갈 수 있는 공간이 또 있어요. 여기다 아까 보셨다시피, 야, 이 집은 환기 걱정은 절대 안 해도 되겠네. 보시다시피 저렇게 뒤로 나갈 수 있는 데크 공간이 보일 수 있는 곳까지도 잘 준비되어 있고요. 어, 여기 창문도 널찍해, 집도 널찍해, 방도 널찍해, 층고도 높아. 환기 걱정은 뭐 엄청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이 창문이 잘 돼 있으니까 단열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세 번째 방 가볼게요. 허, 여기가 안방이네. 어머, 와, 이 넓은 거 보이세요?
더블 침대에 저 옆에 장부터 시작해서 이 공간까지 굉장히 넓어요. 굉장히. 그리고 여기도 이중창에다가 데크를 갈 수 있는 데크를 깔아 놓으셔갖고 이 부부만의 공간으로 따로 하셔도 되고 빨래 널기 아주 좋을 만큼, 아니면 부부 테이블 놓고 차 한잔 드시러 나가셔도 좋을 것 같고요. 너무 좋은데요. 저 옆으로 바다가 보여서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만큼 이 집은 안방조차도 다른 방조차도 너무너무 널찍하게 잘 돼 있고요. 이런 장들까지 놓으셔도 공간이 너무 넓어요. 그다음에 여기도 한샘 제품으로, 야, 이렇게 공간이 엄청 잘 돼 있으니까 붙박이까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인데 여기는 약간 그 한샘 제품인데 약간 그 소파 느낌? 약간 가죽 느낌이 나는 그런 고급스러운, 오, 요런 붙박이를 또 해놓으시고, 요런 것도 쉽지 않아요. 일반 집에는 잘 안 들어오는데. 자, 여기도 행거를 놓으실 수 있고 또 환기창이 잘 돼 있으니까 여기도 딱 좋습니다. 그다음에 여기는 안방이면 당연히 욕실이 있겠죠? 안으로 들어오실게요. 어머, 여기 사모님 진짜 센스가, 요 바닥 보이세요? 타일부터 예사롭지가 않아요. 어. 그리고 창호도 다 이건 창호로 다 준비를 해 놓으셨고, 해바라기 샤워기에 다 잘 준비되어 있고 건식으로 충분히 쓰실 수 있는 공간이고, 우리 음, 여기도 역시 물도 잘 나오고, 아, 이 따뜻하게 어, 히터가 잘 준비되어 있네요. 여기는 또. 어우, 너무 좋은데요? 그다음에 세면대랑 이제 수납 공간이랑 잘 준비되어 있고, 아우, 우리 사모님의 그 센스가 너무 좋다. 이 문이 앤틱스러우면 또 너무 이쁘지 않아요? 우리 일반적으로 흔히 쓰는 음, 그런 건 아니에요. 각 방마다 에어컨 다 준비되어 있고 창문 잘 준비되어 있고 방 세 개, 욕실 두 개 준비되어 있고요. 수납 걱정은 전혀 안 하셔도 될 만큼 너무너무 좋고요. 자, 우리 지금 일 층은 다 봤거든요. 일 층 아니에요. 일 층이 아니고 복층이 있더라고요. 복층이 있으니까 요 공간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복층 공간으로 올라가는데요. 계단 정말 튼튼하게 잘 돼 있고 신경 많이 쓴 게 너무 티가 나요. 그리고 여기에도 보면은 창문이 있기 때문에 어둡지 않고요. 밝아요. 여기는 불빛이 별로 필요 없을 만큼 아주 밝고, 전체적으로 여기 올라가는 이 층, 그러니까 복층 올라가는 공간에도 이 파란 하늘을 볼 수 있게 너무 좋아요. 난간도 너무 잘 되어 있고요. 튼튼하게. 우리 아이들, 어르신들 어느 누구든 올라오시기 너무 편하게 돼 있고, 야, 요 위에 약간 그 옛날 분위기를 내고 싶으셨었던 것 같기도 하고, 요 안에 내부에 있는 이 천장에 있는 이 인테리어 해놓으신 게 너무 깔끔하고요. 기본적으로 일반 집보다는 아주 고가의 주택에 쓰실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 놓으신 것 같아요. 이쪽 끝으로 보시면 침실을 만들어 놓으셨거든요. 또 손님들도 오실 수도 있고 우리 아이들이 좀 널찍하게 쓸 수 있는 공간을 만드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침실을 따로 만드시고 뭐 책상을 나-, 놓으셔도 되고, 생각보다 층고가 높아서 성인들도 충분히 왔다 갔다 하시기 좋고요. 또 여기 요 살짝 보이세요? 저기 그 포인트 창문이 있는데요. 여긴 살짝 숙여서 들어가면 우리 어린 친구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바다가 끝내주게 잘 보여. 이렇게 보이시죠? 약간 파노라마식으로 창문을 길게 빼셔가지고 너무 좋은데요? 바다가 파노라마식으로 이렇게 쭉 보여요. 어, 너무 예쁘고 좋고요. 자, 여기서 또 살짝 일어나면 또 오른쪽 공간에 충분히 다른 걸로 꾸미셔도 되고, 여기에다가 우리 아이들만의 공간, 우리 따님의 공간, 그런 식으로 만들어 주셔도 될 것 같아요. 아, 너무 좋고 여기마저도 바닥도 너무 잘 해놓으셨어. 진짜로 신경을 너무 많이 쓰셨고요. 이렇게 보시면 또 다른 공간이 있어요. 야, 여기 창문 큰 거 보이시죠? 창문 큰 거. 그러니까 여기는 볕이 너무 잘 들어오니까 등이 필요가 없을 만, 없을 만큼이고, 요 계단으로 올라가면, 소장님 이거 발코니?
여기는 베란다죠.
베란다? 맨날 헷갈려요. 자, 우리 베란다로 한번 가볼게요. 어머, 이 공간이 또 있네. 여기를 약간 캠핑장처럼 쓰는 건 어때요? 너무 좋을 것 같지 않나요?
어, 그런 것도 나쁘지 않겠습니다.
네, 또 다른 공간이 있고, 요렇게 넘어가 보면 우와! 우와, 다 보여. 보이세요? 요, 살짝 오시면 다 보여. 오, 이 공간 진짜 매력적이에요. 어, 너무 좋아요. 이렇게 약간 기역자로 있어가지고 공간 활용하시면 좋고, 여기서 불멍하시면서 캠핑장 즐기시는 거 너무 추천드릴게요. 야, 자, 이제는 좀 내려가 볼까요? 자, 베란다 공간이 없으면 아쉬울 뻔했는데 베란다 공간까지 잘 돼 있어서 시원시원하고 좋습니다.
와, 이 집은 그냥 전체적으로 크다고 볼 수 있고요. 여기 잠깐 보시면 와, 아래층이 다 보여요. 엄청 넓고 이, 이 아래층에서 엄마 밥 다 됐어? 뭐 요렇게 아이들이 볼 수 있는 그런 공간 느낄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뭐라 그럴까요? 그러니까 애들하고 정말 널찍한 집에서 제주도에서 막 뛰어놀 수 있는 운동장 같은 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제 일 층과 복층 공간을 다 본 것 같긴 한데요. 소장님, 매물 정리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서귀포시 대정읍 신도리가 되겠고요. 토지 면적은 구백구십이 제곱미터 삼백 평입니다. 지목은 대지고요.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건폐율 사십 퍼센트, 용적률 팔십 퍼센트. 건축면적은 백삼십삼 점 일사 제곱미터 사십 평인데 복층까지 포함하면 약 오십삼 평가량 되는 넓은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방 세 개, 욕실 두 개, 단층 구조고요. 주차장은 한 대, 하지만 현황상으로는 여러 대 드실 수 있습니다. 협의 입주가 가능하고요. 관리비는 따로 없고요. 이천십구 년 일월에 지어진 건축물이 되겠습니다. 시원한 바다 조망권을 보여주고 있고요. 거실 기준으로 남향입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건축이 되어 있고요. 여기서 버스 정류장 걸어서 칠 분 거리에 있으니까 멀지 않은 곳에 있습니다. 하나로마트, 신도리사무소, 무릉초등학교, 중학교 모두 다 걸어서 십 분 이내에 가실 수 있는 거리에 다 위치하고 있네요. 가까운 해안도로도 차로 삼 분 거리에 있고요. 대정읍내 차로 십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공항에서는 차로 육십오 분 정도 걸리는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네요.
자, 어떻게 잘 보셨나 모르겠어요. 학교도 가깝고 바다도 가깝고 솔직히 대정 이쪽이 물건이 그렇게 많이 나오는 편은 아니거든요. 근데 그 와중에 이렇게 널찍하고 잘 관리되고 깔끔하게 지어진 집이 나왔다는 게 조금 더 희소식일 수도 있고요. 저 안에 내가 집 지었을 때 이렇게까지 신경 써서 많이 지으면 이 가격에 될까 할 만큼 너무너무 괜찮습니다. 진짜 컨디션 좋고요. 바로 입주도 협의 입주가 가능하실 것 같은데, 야, 이런 집 내가 지으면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왜냐, 건축비, 인건비가 너무 올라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과 정말 널찍한 집에서 답답하지 않고 시원하고 등이 필요 없을 만큼 환기가 잘 되는 창이 널찍널찍한 집에서 지내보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더 자세한 궁금증이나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송 소장님께 전화를 주시면
저 송 소장이 아주 성심성의껏 친절하게 여러분들에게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아주 아주 시원시원하고 바다 가깝고 학교 가깝고 너무나도 살기 좋은 대정에 위치한 정말 럭셔리한 단독주택 소개시켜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